weave heel on f i d a y n i 입니다 섹션 1 오른쪽 나 플랍 베이스에 사이드 두 개를 크로스 오른쪽 하프탑 포러턴 백 포러턴 사이드 스텝 왼발 크로스 오른쪽으로 나 플랍 베이스에 사이드 두 개를 크로스 오른쪽으로 하프탑 포러턴 백 포러턴 사이드 원에이턴 대각 어백 러 리커버 왼쪽 으로 피봇 하프 턴, 오른발 포드 스텝, 피봇 하프 턴, 오른쪽 으로 풀턴 스파이어 7시 30분 반이야. 오른발 포드 스텝, 오른쪽 으로 하프 턴빼 하프 턴, 포드 스텝 하 면서 왼발 포드 6, 왼발 크로스 왼쪽 으로 워레이턴사이드 스텝 6시 반이야. 섹션 원투컴투 셈. eight one two one two and three four and five six and seven eight, eight. one and two and three four five six and seven eight. 백스텝, 오른발 패브 f o 이 w a r d step, 드 스텝 w a r d 방향 포워드 워 r w a r d step, f o r w 에이 d 사이 e 스텝 o r 시 방향 왼발 백락, p f 버 사이드, 오른발 백락, p f 버 사이드 섹션 s 왼쪽으로 o r w 오른발 크로스, 왼발 사이드 스텝. 오른쪽으로 코르턴 걸면서 백러리 오른쪽으로 리버스 로프트. 오른발 포들러 리커. 하프 선드라서 러리 섹션 3퍼. 카운트. 7, 8, 1, 2, and 3, 4 and 4. 6 4, 7 8, 1 2 and 3 4 5 6 7 8, a 오른쪽 오른쪽 돌면서 5 1 섹션 5에서 포컬 커브 2 여기 하도록 하겠습니다. 셈 a 1 2 3 4 2 3 4 and 5 6 7 and 8 and 1이 작품은 한 번의 리스타트가 있습니다. 다섯 번째 워인 12시 방향에서 스무 운트 섹션 3의 코운트까지 하고 리스타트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7 8 1 2 and 3 4 and 5 8, and 1 and 2 and 3 4 5 6 7 8 1 2 3 4 원, 12시간 양을 1 2 1 2 1 1 1 1 1 1 1 1 2 1 2